곳곳에서 제 손길이 닿아야지만이 무엇인가 해내야 되는 그런 처참한 그 시절에 약관의 나이에 제가 군수에 주관과 소신과 신의를 갖고 경기도 태권도협회를 잘 경영을 해나갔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왜 중앙정치를 그만두고 시장을 하다 그만두고 왜 국회의원에 나갔냐. 이게 제 흠입니까? 우리는 경험과 경륜 속에서 나오는 이런 속에서 살아가는 거다. 저는 제 친척이 제 임기 중에 기능직으로 제 있을 때 시험을 봐서 들어왔습니다. 시험 보고 정상적으로 다 해서 들어왔습니다. 제가 불합격 통지를 했습니다. 사월 십이일이 자유한국당의 후보자의 시장을 뽑는 것도 아니고 바른정당의 시장을 뽑는 것도 아니고 또 더불어민주당의 시장을 뽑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포천시에 우리 시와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일꾼을 뽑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다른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그런 우리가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포천시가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왔다면 저는 포천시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겠다는 것도 알고 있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해야겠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미 제가 전부 해왔던 일들입니다. 이런 거를 우리 천여 명의 공직자들과 함께 반드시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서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서 바로 인근 도시에 있는 양주, 동두천, 의정부 이런 도시들과 함께 경쟁력을 갖추는 도시로 만들어낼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미세먼지가 포천시가 일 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미치는 영향이 뭡니까? 우리 인체에 들어왔을 때 암으로 됐다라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전국의 이백삼십사 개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환경오염되고 있는 물도 제대로 없는 이 도시에 발전소가 네 개씩 들어오고 포천의 선조들이 남겨줬던 중요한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늘은 맑은 하늘과 깨끗한 물과 깨끗한 토지입니다.